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기대가 좀 되고요. 경상국립대학교입니다. 이민준 세터, 황세영, 방희진, 기승빈, 김주원, 이승민 선수가 나섭니다. 리베로는 노진경 선수입니다. 김준서, 조민성, 최지민, 신동건, 임종현, 이동윤, 리베로 김동준 선수입니다. 팀의 1세트 충남대학교 김준서 세터의 서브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올해 1학년 팀의 미들블로커. 플로터 서브, 정확한 리시브 이후에 속공 디그가 됩니다. 김준서 어디로 백토스 오른쪽 스파이크 득점 신동건.
자, 지금 공격은 신동건 선수가 가지고 있는 가장 높은 타점에서 이루어지는 공격이었어요.
네, 밝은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엔 속공. 자, 블로킹 바운드 이후에 네트에서 밀어넣기 임종현. 정확한 리시브 넘어왔습니다.
넘어가요?
그리고 다이렉트 킬 김준서. 김준서 세터가 이번엔 공격수로 변신했습니다.
자, 그대로 넘어간 상황이었는데 이걸 또 본인이
속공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충남대학교 어디로 오른쪽에서 후위 공격 신동건. 이동윤. 자, 리시브 흔들립니다. 서브 득점까지. 1세트 완벽한 충남대학교 흐름으로 가고 정근식의 리시브 황세영 블로킹 신동건. 다시 보겠습니다. 신동건이 완벽하게 공격기를 막고 있었습니다. 오버핸드 리시브 이민준 백토스 오른쪽. 자, 수비가 됩니다.
자, 잡았어요.
그리고 왼쪽 하이볼 강타 득점 조민성.
자, 임종원 선수의 환상적인 flying dig에 마무리까지 또 잘 만들어낸 충남대학교입니다.
네, 수비가 만들어낸 한 점 충남대학교 15대6. 자, 충남대학교의 원포인트 서브 김재욱 선수입니다. 범실 없는 서브 이후에 시간차 김주원.
좋아요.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직선적으로 잘 돌렸었던 김주원 선수입니다.
임종현의 서브. 강서브 서브 득점.
정확한 리시브 김준서 백토스 오른쪽 후위 공격 막힙니다. 황세영.
자, 길목을 잘 지키고 있었던 황세영 선수였어요.
네. 아, 충남대학교가 세트 포인트로 가지 못. 2단 높게 하이볼 그리고 중앙에서 황세영. 자, 김동준의 디그 1세트를 끝낼까요? 왼쪽에서 강타! 조민성의 1세트를 끝냅니다.
확실히 한 수 위의 전력으로 조금은 손쉽게 1세트를 먼저 가져가는 충남대학교입니다.
그렇습니다. 1세트 25대 17, 세트스코어 1대0 충남대학교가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포인트를 증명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두 팀의 2세트 출발합니다. 기승빈 또 한 번의 강서브 몸으로 버텨냅니다.
좋아요.
김준서 백토스 오른쪽 신동건 블로킹! 김주원!
그것도 지금 상대 에이스 신동원 선수를 또 잡아줍니다.
네. 신동건의 강서브 서브 득점! 앞서 블로킹에 걸렸던 이 공격을 서브로 만회하는 신동건.
그러면서 또 다시
왼쪽 네트에 붙어온 볼 앵글샷 살려냈고 왼쪽에서 황세영 블로킹! 이동윤! 이민준 이번엔 시간차 선택 뒤쪽에서 디그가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신동건 해결합니다.
올리게 된다면 경상국립대는 충분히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속공으로 받아치는 충남대학교 최지민. 자, 최지민 속공 득점 조민성이 받고, 자, 개인 시간차 황희진의 디그 이민준 백토스 오른쪽 기승빈 안쪽입니다. 자, 2세트 들어서 기승빈이 살아나고 있는 경상국립대학교
자, 수비 위에는 계속해서 기승빈 선수 쪽으로 바라보면
때문에 이 전위에 김주원 선수가 좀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앞서서는 해결이 됐고 서브 득점입니다.
자, 들어왔어요.
한 점차 추격. 백토스 하이볼 신동건 후위 공격 수비가 됩니다.
자, 뒤로 가죠.
그리고 기승빈 터치아웃. 이민준의 서브 김동준, 김준서 속공 선택. 최지민 오른쪽에서 신동건 어택 커버가 됐고 이번엔 왼쪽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블로킹 기승빈.
자, 기승빈 선수가 경상국립대학교를 구합니다.
네.
<laughs>
자, 신동건의 공격이 뚫리지 않자 왼블로킹 3단으로 넘깁니다. 자, 경상국립대학교 2세트 끝낼까요? 기승빈 강타! 2세트를 끝냅니다.
자, 경상국립대학교가 기승빈으로 시작해서 기승빈으로 마무리합니다.
네, 기승빈 블로킹 이후에 2세트를 끝내는 득점까지 이렇게 25대 23 2세트 접전 끝에 경상국립대학교가 세트를 가져오면서 세트스코어 1대1 균형이 맞춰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번 3세트
3세트 충남대학교 네. 3단으로 넘깁니다. 경상국립대학교의 찬스볼 다시 백토스 오른쪽 어택 커버가 됐고 방희진이 2단으로 넘깁니다.
자, 붙어요.
그리고 득점!
아,
강서브 서브 득점!
들어왔어요.
자, 5번 자리 끝지점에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자, 지금은 김주원 선수가 바라보고 있을 만큼 각도가 정말 예리해. 아, 붙어요, 붙어요.
수비 이후에 다시 왼쪽 2단으로 넘깁니다. 자, 두 손으로 넘겼지만 받아냈고 왼쪽에서 강타 블로킹 방희진.
자, 방희진 선수가 이걸 잡습니다.
임종현 선수의 공격을 잡아낸 방희진. 자, 어퍼컷 셀레브레이션. 플로터 서브 황명훈 왼쪽입니다. 김주원 블로킹 신동건. 연속 득점으로 갈까요? 방희진의 디그 이후에 이번에는 황명훈 득점!
<laughs>
다시 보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오면 여지 없네요.
네.
<laughs>
자, 황명훈 득점 이후에 위해서 황대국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김준서 백토스, 신동건의 후위 공격 득점. 백토스 그리고 노블록 상황에서 해결했던 신동건 선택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신동건 후위에서 뜹니다. 그리고 득점.
자, 다시 세레모니가 나오면서 이 점수가 3세트를 좀 많이 충남대 쪽으로 기울게 하네요.
네, 흐름이 완벽하게 올라온 최지민의 서브, 오버핸드 리시브, 백토스 그리고 기승빈 후위에서 제자리 스파이크 3인 블로커를 뚫어냅니다. 또 살짝 토스가 불안하게 왔고 후위에서 제자리 스파이크 타이밍 맞춰서 때렸는데 강서브 넘어왔습니다.
네.
그리고 방희진 긁으면서 넘겼는데 득점.
<laughs>
야, 방희진 분위기 끌어올립니다.
네.
기승빈 강서브 하지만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3세트 충남대학교가 가져옵니다.
자, 충남대학교가 어렵게 자신들의 페이스를 다시 찾으면서 3세트를 따냅니다.
네, 세트 스코어 2대1 충남대학교가 한 걸음 앞서 나갑니다.
네.
자, 4세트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두 팀의 4세트 출발합니다. 황명훈이 3단으로 짧게 넘깁니다. 충남대학교 어디로? 왼쪽으로. 그리고 2단! 이 길었던 랠리의 끝.
아하.
최지민 속공 블로커에 걸리면서 충남대학교 연속 득점으로 갈까요? 왼쪽 하이볼 스파이크 강타 블로크아웃.
자, 다소 어려운 연결이었는데 그래도 임종현 선수가 득점을 내주.
자, 커버가 됩니다. 다시 기승빈 누워 때립니다.
또 가요. 하하, 떨어져요.
충남대학교의 백토스.
넘어갑니다.
자, 그대로 넘어갑니다. 황명훈의 선택 왼쪽입니다. 퀵오픈 득점 김주원.
상당히 아쉬운 장면이 나왔어요.
네.
이 연결이 곧바로 넘어가면서 오히려 기회는 경상국립대에게 넘어갔습니다.
김재욱 세터 최지민이 받아냈고 왼쪽에서 임종현 랠리 길어집니다. 다시 백토스 기승빈 직선 뚫어냅니다.
자, 정말 <laughs> 기승빈 선수 <laughs>
거든요. 다시 보겠습니다. 백토스 이후에 직선. 자, 기승빈 9대4. 서브가 길어요. 하지만 안쪽입니다. 서브 득점.
완벽한 타이밍은 아니었지만 볼끝이 뚝 떨어지면서 코트 안쪽에 떨어졌어요.
네. 강타가 아닌 연타를 선택했던 기승빈 선수. 이번 서브는 강하게, 이번에도 서브 득점. 연속 서브 에이스.
거의 4번 자리 전위 쪽에 떨어진 볼이었거든요. 아, 이게 들어오네요.
네. 받아보려고 해봤습니다만 받지 못. 강서브 황세영이 버텨냅니다.
좋아요.
왼쪽에서 연타로 넘깁니다. 살려냈고 신동건 후위에서 때립니다.
자,
그리고 득점.
이걸 때려주네요.
어렵지 않을까 싶었습니다만 신동건이 해결합니다. 신동건의 강서브 방향을 바꿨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김주원 블로킹 셧아웃 이동윤.
자, 결국에는 4세트에 이 신동건 선수의 서브로 시작해서 공격.
임종현 백토스 그리고 신동건 블록아웃. 자, 잠잠하던 신동건이 살아납니다. 23대 20.
경기 처음부터 기승빈 대 신동건 선수로.
이동윤 짧은 서브, 서브 득점! 그리고 이동윤이 포효합니다. 이동윤 선수의 이 floater 서브, 짧은 서브 앞에서 뚝 떨어지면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11대 24 여전히 충남대학교의 매치포인트. 황명훈의 서브가 네트에 걸리면서 이렇게 치열했던 두 팀의 승부가 이렇게 끝납니다.
아하. 자, 정말 충남대학교는 오늘 경상국립대의 거센 추격을 뿌리치고 시즌 2승째를 달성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세트스코어 3대1 충남대학교가 경상국립대학교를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2승을 챙깁니다.